Makes you wonder.
자, 예, 빨간 버튼 누르세요.
동영상인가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춘천, 정말 그 전국에서 가장 오고 싶어하는 도시, 그리고 가을이면 설레이는 도시, 오늘 춘천에 와서 특별히 우리 그 이승연 원장님이 운영하는 끌림 NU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오시느냐고 고생 많으셨죠?
네, 아이고, 예, 탤런트 이승연보다 더 예쁘신 것 같아요.
그런 얘기 좀 들어요.
그렇죠. 예. 스타일이 너무너무 아름다우시고요. 예, 지금 아주 그 작업을 하고 계신데, 끌림앤유를 좀 잠깐 소개.
감사합니다. 네네. 저희 끌림앤유는 헤어 토탈 전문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20살에 미용을 시작을 했어요.
아, 네네.
네, 20살에 미용을 시작, 그렇죠.
미용사로 출발했네요. 네.
미용사로 시작을 해서 한 90년도 초에 그냥 일반 헤어를 하다 보니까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부가가치로 좀 괜찮은 게 뭐가 있을까 싶어서 90년도 초에 제가
음. 내가 직접 미용을 하면서 파마를 하고 또 뭐 염색도 해주고 하면서, 아, 거기에 붙임머리로 하면 더 예뻐지겠다.
네네, 그렇죠. 아, 예. 그러면 붙임머리라면, 아니, 그렇죠. 아니, 붙임머리를 갖다가 제가 이제 그걸 배워서 사람들한테 해주면 부가가치도 괜찮고, 예, 그렇죠.
예. 음, 음. 아, 부가가치. 네네네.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데는 붙임머리만한 게 없어요.
부가가치라고 하는 것은 그 소비자가 뭔가 어떤 만족할 만한 그런, 네, 예, 예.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붙임머리를 배워서, 붙임머리라는 거는 보통 사람들은 가발은 가발이야 하는데 붙임머리는 붙임머리가 뭐야?
음, 음.
이런 경우가, 예, 생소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만약에 이제 커트머리, 우리 여기 지 선생님처럼 커트머리라든가 아니면 우리 세종대왕님처럼 예, 단발머리라든가 이런 머리를 허리 골반까지 길게 연장을 시켜주는 연장술이에요.
예, 그렇죠. 생소하죠. 네, 예. 네네. 네. 네네네네. 아, 예. 아, 연장시켜주는 거. 그게 붙임머리군요.
네네, 몇백 가닥을 섹션을 잡아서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죠.
네. 하나하나씩 묶어주는 거예요.
묶어주는 거죠. 네네네.
아, 그렇군요.
그런 걸 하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때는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예. 예, 예.
사람들의 만족도도 좋고, 그러다가, 아, 여기에서 접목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제가 또 이제 네일 아트도, 예, 예, 네일 아트도 한 10년 전에 배우고, 그러다가 저는
네네. 음. 아, 예, 예, 예. 아, 네네.
메이크업이라든가 또 업스타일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까지 다 접목을 해서 네네, 그렇죠.
네, 네. 헤어에 메이크업에 뭐, 네일 아트까지.
그러니까 헤어 토탈 전문 샵인데 거기서 또 하나 접목을 한다면 어떤 걸 할까 해서 연구를 해보니까 5천만 인구 중에 1,000만 명이 탈모인인 거예요.
아, 예. 음, 음, 예, 예.
그래서 네네.
아, 1,000만 명이. 5분의 1이.
그렇죠. 5명 중에 하나.
네, 네, 네.
근데 좀 지금은 좀 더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사업은 괜찮겠다 싶어서 제가 또 거의 한 10년쯤 됐죠.
아, 예, 예.
연구, 이 끌림 애뉴는 여기 춘천에 온 지가 한 1년, 아니요, 10년 됐고요.
끌림앤유를? 예, 예.
그리고 제가 이제 미용은 한 37년 됐고, 네네, 미용.
아, 37년이요? 아니, 나이가 몇이신데요?
제가 저기 15부터 했나 봐요.
20대 후반 아니셔요?
<laughs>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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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러다가 한 10년 정도 연구하고 이제 탈모 시장에 대해서 하다 보니까 그러면 가발을 한번 도입해 보는 건 어떨까 싶어서 제가 가발샵 여기 하이모도 가고 뭐 어디 여러 군데 문을 두드리다가 제가 또 사실은 어떤 가발 업계에 유명한 곳에 하다가 제가 또 개인이 끌림앤유라는 브랜드로 한번 가보자 싶어서 사실은 예, 그렇게 가고 있어요.
음, 음. 아, 아, 예, 그렇죠. 음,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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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이 브랜드를 직접 만드셨군요.
그렇죠.
아이고, 예. 하여튼, 화려한 외출을 준비시켜 주는 거잖아요.
아, 그래, 예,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1호점을 하고 강대병원 전문 앞에, 강대병원 앞에, 네네네, 강원대학병원, 강대병원 전문 앞에 2호점, 네네, 2호점을 또, 네, 오픈하고, 그리고 하다가 또 여기 옆에, 우리 건물 옆에 또 다른 3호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음, 예, 예. 강원대학교 정문 앞에. 네, 네. 아, 병원 앞에. 예, 예. 아, 오픈하고. 예, 예. 3호점.
하여튼 마사지 샵이라는 걸 또 다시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네, 네, 네. 아, 예. 아, 준비 중에 있군요.
그게 한 다음 달쯤에 오픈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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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준비를 하고 그렇게 지금까지의 37년이라는 예, 미용 인생이 여기서 네네
예. 음, 예, 예. 이게 전혀 나이하고 이 경륜하고 매칭이 안 돼요. 피부 나이는 20대인 것 같고요. 헤어는 30대이신 것 같고요.
또 이렇게 <laughs> 많죠.
예, 예. 센스는 10대이신 것 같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글쎄 더 넓힌다는 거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볼 거고요.
예.
여기서 너무 많은 걸 하다 보니까 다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래서 요 정도로만 해서 열심히 한번 키워보고 네, 그렇게 하고 싶어요.
아, 그렇죠. 네네. 커트, 펌어, 염색, 그 다음에 붙임머리, 가발머리까지. 또 거기에 플러스 네일아트에다가 메이크업까지 하신다는 우리 이승연 원장님이었습니다. 여러분, 끌림앤유 사랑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